에이아이로 의약품 품질관리의 패러다임을 혁신한 기업 알케 대표 강동주입니다. 저희 알케는 의약품의 전주기 품질관리 솔루션인 프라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의약품의 주성분, 신약으로 따지면 후보물질을 정한 뒤에 어떤 원료에서 주성분을 만들고 또 어떤 제형과 공정으로 완제의약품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최적의 답을 찾아주는 에이아이 솔루션입니다. 다들 에이아이로 어떤 약을 만들까에만 집중을 하는데 정작 그 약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만들고 관리할지에 대한 기술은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특히 불순물 문제로 환자들은 불안에 떨고 기업은 수백억 원의 손실이 발생하는 상황을 보면서 에이아이 기술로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프라임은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, 그리고 왜 이 공정 조건이 최적인지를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 기술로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덕분에 연구원들이 결과를 더 신뢰하고 다음 단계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. 합성의약품을 넘어서 바이오 의약품 분야까지 확장하여 모든 의약품 개발이 표준이 되는 글로벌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자 합니다. 올해 산업통상자원부 국책과제에 선정되어 약 이십억 원 규모의 알앤디 자금을 확보하였습니다. 알케가 만들어갈 더 안전하고 신뢰도 높은 의약품 개발의 표준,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